테니스 엘보에 대한 설명입니다. 테니스 엘보 및 또 우리 뼈 마디마디의 관절 통증에 대한 설명도 추가적으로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테니스 엘보는 여러분들이 주변에서 많이 봤을 겁니다. 이 팔 외측에 중간에 보면은 볼록 튀어나와 있는 그런 뼈가 있습니다. 바로 이 부분에 통증이 발생되는 그런 병증입니다. 또 가만히 있을 때도 아프겠지만 동작이 있을 때는 더더욱 심하게 아파오는 그런 병증입니다. 우리가 근육에 대한 이해만 있으면은 이 테니스 엘보, 골프스 엘보, 관절 마디마디 통증은 굉장히 쉽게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스스로가. 먼저 테니스 엘보에 대한 그런 설명인데, 이 테니스 엘보가 아픈 이 통처의 이 뼈는 관절의 마디에 있기 때문에 어떠한 근육이 이쪽으로 붙어 있을 것이고 또 위쪽으로도 붙어 있을 것입니다. 근데 어느 중간 부위에 어딘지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 중간 부위에 뭔가 결절이 생기면서 단축이 일어나면서 자꾸 이런 쪽으로 당겨버립니다. 근육을 지속적으로 당기는 그러한 작용이 발생되면 이 뼈 마디에 붙어있는 이러한 건, 곧 근육의 끝부분이 자꾸 뼈에서 박리되려고 합니다. 심지어는 조금씩 박리되면서 염증도 발생이 되면서 그러면서 서서히 서서히 진행이 되면서 이제 통증이 발생되고 나중에는 참지 못할 통증까지 가는 것이 바로 테니스 엘보의 특징입니다. 이제 원인을 알았으니까 치료 방법은 그다지 어렵지 않습니다. 아래쪽으로 흘러가는 근육이 단축이 되었기 때문에 자꾸 당기니까 그 중간에 있는 단축된 결절을 풀어주면 됩니다. 풀어주는 방법은 먼저 결절을 찾아야 됩니다. 결절은 지금 엘보 통증이 나타나는 부분에서 약 한 6cm 아래서부터의 결절이 시작됩니다. 그러면은 6cm 아래서부터 손으로 지그시 눌러서 하나하나 뒤져봅니다. 그러면은 굉장히 심한 통증, 곧 격통을 호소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을 손으로 지그시 압박을 합니다. 그리고 이 손목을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운동을 시켜줍니다. 그러면은 근육이 계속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면서 근육의 기법 중에, 근육을 이완시키는 기법 중에 근육을 압박해서 운동시켜서 늘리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그런 방법을 쓰는 겁니다. 그래서 30, 40회 정도를 이와 같이 운동을 시켜줍니다. 그러면은 어느덧 통증이 조금 경감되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이쪽만 하지 말고 윗부분도 찾아봐야 되겠죠. 한 6cm 윗부분에서부터 찾아봅니다. 그러면 어디 부분인지 한 군데인지 두 군데인지 모르는데 격통 있는 데는 다 해야 됩니다. 눌러보니까 정말 아픈 곳이 있다. 그러면은 또 누르고 이때는 팔을 폈다 오므렸다를 30, 40회 반복해주면은 통증이 좀 줄어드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테니스 엘보는 주로 직업적인 그런 반복된 일을 하시는 분들한테 주로 많이 나타나고, 또 이제 운동을 하시는 탁구, 배드민턴, 테니스, 골프 하시는 분들한테도 주로 나타나는 통증입니다. 그래서 이걸 안 쓰고 치료하면 빨리 낫겠지만은 그렇게 할 수가 없죠. 생계일 수도 있고 내가 좋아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속적으로 운동을 하면서도 계속 치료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건 여러분들 약국에 가면 이렇게 우리가 먹는 환 종류의 약재가 있습니다. 아니면 이 환이 아니더라도 이와 비슷하게 동그랗게 돼 있으면 됩니다. 은단도 괜찮고, 이 환을 내가 아픈 통처를 정확히 찾아서, 아픈 통처가 아니죠? 아까 눌렀던 격통을 호소하는 그런 결절 부분을 잘 찾았다가 여러분이 쓰는 집에서 많이 있는 이 밴드입니다. 밴드 중앙에 딱 환을 대고 그 아픈 통처에다 대고, 아니 저기 결절에다 대고 밴드를 붙여줍니다. 밴드를 붙일 때는 그냥 붙이지 말고 좀 세게 당겨서 짱짱하게 붙여줍니다. 그래서 그 결절, 곧 우리가 눌러서 격통을 호소했던 그 부분이 자꾸 지속적으로 자극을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붙여놓습니다. 그리고 잠도 자고 평소에 이렇게 붙여놓고 걸어도 다니고 그러면은 지속적으로 그 결절에 자극이 들어가서 통증이 더욱더 빠르게 해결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또 밴드가 없다면은 우리 약국에서 파는 그냥 종이 테이프입니다. 제가 볼 때는 종이 테이프가 훨씬 좋아요. 종이 테이프를 한 이 정도 길이 되게, 팔을 완전히 두르면은 혈액순환이 안 되고 또 너무 길게 끊으면은 팔이 자꾸 붓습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면은 한 10cm 정도? 한 12cm 정도, 그 정도 되게 해서 마찬가지로 환을 중간에다 딱 고정시켜서 아까 결절이 있던 격통을 호소하던 그 부분에 딱 붙여서 이렇게 팽팽하게 좀 당겨야 됩니다. 아이고, 여기가 이렇게 좀 최대한 팽팽하게 당겨서 그 부분을 지속적으로 자극할 수 있도록만 해주면은 이 테니스 엘보 통증은 일주일 정도면은 뭐 그렇게 아우 너무 고통스럽다 하는 정도는 아닐 정도로 줄어듭니다. 또 이걸 조금 더 반복해주면은 짧은 시간 내에 완벽하게 해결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평소에 직업적인 일을 하시는 분들도 일이 끝나고 나면은 이 엘보 통증이 비록 안 생겼다 할지라도 예방 차원에서 눌러보면 근육을 많이 썼기 때문에 근육이 조금 경결된 그런 결절이 찾아집니다. 그 부분을 아까처럼 잡고 운동을 시켜도 되고, 또 잡고 운동을 시켜도 되고, 아니면은 나는 귀찮다 그러면은 이런 환을 그 부분에 딱 대고 좀 강하게 당겨서 계속 잘 때도 일할 때도 또 운동할 때도 자극을 줄 수 있게만 만들어주면은 뭐 테니스 엘보는 평생 만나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